네, 안녕하세요. 우리기술투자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최근에 또 급등이 나왔다가 살짝 또 꺾여 내려오고 있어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 시세는 또 최고가를 뚫어냈는데 왜 우리기술투자의 주가는 올라가다가 또 밀렸는지 그 이유와 또 앞으로의 흐름, 그 다음에 매매 전략 어떻게 가져갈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확실하게 좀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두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우리기술투자의 주가가 이제 좋았던 거는 최근에 이 비트코인 시세가 계속해서 올라갔죠. 그래서 뭐 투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슈도 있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시세도 계속해서 올라가다 보니까 당연히 두나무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우리기술투자의 주가도 반응을 할 수밖에 없다. 자, 그래서 올랐다가 이제 눌림이 잠깐 나왔지만 또 올라간 것까지는 좋았어요. 그리고 여기서 거래도 많이 터졌고요. 자, 그럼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비트코인의 시세가 지금 최고가를 뚫었기 때문에 이 상승의 힘이 좀 유지가 되어야겠죠. 근데 우리기술투자 지금 어때요? 뭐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닌데 갑자기 너무 세게 내려버렸어요. 그래서 어제 좀 세게 내렸죠. 자, 그러면 일단은 이 만 이천 원, 만 이천오백 원에서 꺾여서 내려온 이유가 있다. 자, 이게 뭘까요? 자, 이거는 이제 주봉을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기술투자가 앞전에 올라갔을 때, 자, 계속해서 저항을 맞았던 구간 있죠. 만 이천 원에서 한 만 삼천 원 라인. 자, 여기가 아주 강력한 저항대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만 뚫어낼 수 있다면 정말 크게 주가가 올라갈 수가 있는데 계속해서 이 강력한 저항대에 좀 부딪혀서 여기를 이제 못 뚫어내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래서 이번에도 주가가 이제 급등이 나왔다가 고점을 찍고 내려왔어요. 자, 그럼 여기서 관건은 이거죠. 자, 앞전처럼 고점이 찍혔을 때는 주가가 쭉 밀렸다. 쭉 밀렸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이천이십사 년에도 이 고점을 찍었을 때는 밀렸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번에도 여기서 고점을 찍었으니까 주가가 밀릴 거냐, 아니면 이번에는 정말 이거를 뚫어낼 거냐. 자, 이게 관건인데 저는 이번에 뚫어낼 거라고 봐요. 자, 근데 여기가 이제 워낙 강력한 저항대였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 번에 뚫어내지는 못하고 일단 한 번 밀렸어요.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앞으로 어떤 흐름이 나올 거 같냐면, 자, 차트를 좀만 확대를 해볼게요. 앞전에도 급등이 나왔을 때 세게 눌렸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금방 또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갔어요. 왜냐하면 앞전에 매물대가 있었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바닥에서부터 한 번에 올라가기는 조금 힘들었고, 이 앞전에 있던 매물대들을 소화를 해야 더 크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제 앞전이랑 똑같아요. 자, 올라가다 부딪혔죠. 그 다음에 눌림 나왔어요. 근데 눌림 줄 때 좀 세게 나와요. 그 다음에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가죠. 그럼 이번에도 자, 이제 단기 고점, 여기가 앞전에 강력한 저항대였으니까 여기서 부딪히고 일단 내려왔어요. 자, 그러면 또 앞전처럼 조만간 바닥을 잡고 다시 올라가는 이런 흐름. 이번에는 뭐 여기까지 밀리는 게 아니라 지금 비트코인의 시세가 최고가를 막 찍고 있는데 우리기술투자가 모멘텀이 분명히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데 여기까지 다시 내려갈 이유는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만큼은 좀 다르다. 그래서 눌림 나왔을 때 다시 바닥 잡고 올라갈 수 있다. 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눌림이 나오고 바닥이 나오려면 거래가 줄어야 돼요. 거래량이 핵심이다. 자, 그런데 일단 지금까지만 봤을 때 우리기술투자의 이 거래량은 아직은 좀 많이 터지고 있어요. 윗꼬리 달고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자, 올라갈 때는 이렇게 거래가 터졌죠? 근데 눌릴 때 거래가 줄어든다. 그러면 눌림에서 우리가 잡는다면 다시 거래가 터지면서 급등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또 눌림 나온다. 근데 거래가 줄어든다. 그러면은 우리가 눌림 타점 잡아서 또 다음 상승 파동. 근데 이번에 다음 상승 파동이 나올 때는 이 고점 부근 돌파까지 한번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우리기술투자가 사실 이거를 못 뚫어낼 이유는 없다라고 봐요. 명분은 충분히 있다. 비트코인도 사상 최고가 계속해서 써내려가고 있고 두나무의 가치도 과거보다 더 뛰었단 말이에요. 여기에다 이제 정부 정책, 뭐 스테이블 코인 이런 것까지 이제 겹쳐지면서 호재는 넘쳐난다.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근데 항상 이런 종목들을 보면은 세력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쉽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냅두지 않아요. 엄청나게 휘두르죠. 그래서 저는 우리기술투자가 분명히 올라갈 수 있는 이유와 모멘텀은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거는 뭔가 고점이 나와서 이제 급락하는 흐름이라기보다는 자, 이거를 뚫어내야 되니까 매물 소화 과정 속에서 한번 찍어 누르고 그 다음에 바닥 잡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 자, 이런 식으로 흘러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일봉상으로 다시 돌아와서요. 자, 우리기술투자의 주가를 보면은 자, 앞전에 올라갔다 여기 저항 맞았던 구간 있죠. 한 만원 라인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만원이라는 가격이 또 의미가 있는 가격이잖아요. 자, 그러면 지금 봤을 때 이 중요한 저항선이 돌파가 되었어요. 돌파가 된 다음에는 어떻게 돼요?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뀔 수가 있다. 그래서 올라갔다가 눌릴 때는 이 눌림 지지선, 자, 만원 부근은 또 지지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이동평균선 이십일선도 올라오고 있는데, 자, 여기 맞닿는 지점이니까 자, 여기서부터 이런 식으로 이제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긍정적인 부분이 뭐냐면 지금 올라갔다 눌릴 때 어떻게 되고 있어요? 거래가 많이 줄어들고 있죠. 그래서 내려올 때는 이렇게 거래가 줄어드는 게 좋아요. 왜냐? 거래가 줄면서 하락이 나와야 하락의 힘이 약해지고 그만큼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올 게 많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우리기술투자의 이제 매매 전략을 잡아볼 때, 자, 지금 중요한 지지 라인을 앞두고 있으니까 자, 지금 한 만 오백 원에서 만 원 사이 있죠. 자, 여기부터는 슬슬 우리가 눌림목 타점을 다시 한번 공략을 해볼 수가 있다. 자, 그리고 한 가지만 수급만 좀 더 체크를 하고 넘어가 보면요. 자, 지금 이제 기관이랑 연기금이 이 종목의 주포죠. 자, 근데 기관이 지금 이틀 연속 매도를 좀 세게 쏟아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이 샀으니까 좀 그럴 수 있다라고 보이는데, 근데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매수가 좀 꾸준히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 근데 연기금의 자금의 성격이 어때요? 지금 얘네는 단타를 보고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연기금의 자금 성격은 이 좀 중장기적인 방향성을 보고 이 종목이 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판단 하에 또 들어오는 이 자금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부분들에서도 우리기술투자의 이제 주가 방향성이 위로 갈 수 있다라는 걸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추세 자체가 어차피 이런 식으로 우상향이라면 이 추세대 안에서 지금 상승 조정 상승 조정 나오고 있죠. 그럼 추세대 하단 부근 닿는 지점 한 만 원 부근 가까워지면은 우리가 여기서 타점을 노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이제 빠르면 이번 주 아니면 늦어도 한 다음 주 정도까지는 타점이 한번 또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 다음 주 다시 한번 저는 타점을 잡아볼 건데, 자, 이거 타점 나와서 진입을 할 때는 또 저 혼자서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저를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문자로 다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근데 제가 이거 타점을 왜 보내드리냐면요. 자, 저는 제 유튜브 채널을 십만 구독자까지 키우는 게 목표예요. 그래서 이 십만 구독자라는 목표를 달성을 할 때까지는 제가 이렇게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공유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많이 내셔야 제 채널도 그만큼 빨리 성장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구독자 수를 늘리는 게 목표라서요. 뭐 유튜브 멤버십이라던가 아니면 브이아이피방, 자, 이런 거 운영 안 한다. 여러분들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제가 바라는 거는 딱 한 가지요. 자, 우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저는 이거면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구독하셨나요? 구독하셨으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타점을 어떻게 보내드리냐면요. 여기 위에 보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이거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시고요. 그리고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두시면 돼요. 그러면 문자 남기신 분들은 타점 알림 신청 완료예요. 그럼 이분들은 매수매도 타점 나왔을 때 제가 타점 또 이제 제가 사고 파는 타점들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구독 문자 남기셔서 챙겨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이제 곧 이만을 앞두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우리 구독자님들 덕분이니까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좋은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저희 채널을 이렇게 꾸준히 우상향 시켜왔는데 이번에 제가 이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소한 이벤트가 아니라 정말 한 백만 원 상당의 그런 이벤트를 준비했는데 어떤 이벤트냐? 자, 제가 사용하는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예시로 하나 가져와 봤는데 이 빨간색 화살표 있죠? 저는 이거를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불러요. 그래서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요. 어디까지 올라가냐면 세력의 매도 타점인 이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자, 여기서 매도 타점 나오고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돼요? 자, 여기 보시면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죠. 그러면 또 어디까지 올라가요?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이 노란색 선은 세력의 목표 타점이에요. 세력이 매집을 했으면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이 목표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거를 나타내는 게 이 노란색 선이다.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제가 이 지표를 통해서 또 정확하게 맞춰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종목에나 적용이 가능하니까 제가 이거를 통해서 카카오도 이제 타점을 잡아냈었거든요. 그래서 카카오의 주가 흐름을 보면 자, 세력의 매수 타점 떠요. 그럼 주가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잖아요. 매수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올라가고 매수 타점 뜨고 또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럼 우리가 이런 세력의 매집 타점이 떴을 때 매수를 하면 이게 이제 바닥에서 잡는 거니까 주가가 이런 강력한 상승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카카오가 이제 올라갈 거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올라가기 직전에 유월 팔일 날 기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담는 이유, 자, 강력한 추세 전환 신호가 떴다, 이렇게 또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월 구일부터니까, 자, 이 날짜 유월 구일부터 상승이 나왔으니까 제가 정확하게 타점 잡아드린 시점부터 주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을 활용한 매매 하나만 딱 보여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나이백이란 종목인데, 자, 보시면 세력의 매집 타점 뜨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주가가 올라간다. 자, 그 다음에 매집 타점 뜨면 또 어떻게 돼요? 주가가 올라가죠. 그럼 우리가 매도 타점은 어디서 잡아요? 자, 세력의 매도 타점인 노란색 선 찍으니까 여기서 고점 찍고 정확하게 또 떨어지죠. 자, 그러면 매수, 매수, 매도 이렇게 되는 건데, 이 종목도 제가 올라가기 전에 오월 십구일 날, 자, 이 종목이 조만간 초대형 호재가 뜨는 이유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렸어요. 네, 여러분들 제가 이 종목이 호재가 뜰지 아니면 악재가 뜰지 이런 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어떤 호재가 뜰지는 저도 몰랐다. 근데 오월 십구일이면 자, 이날이죠. 여기서 제가 이 종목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런 세력의 매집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미리 예측을 해서 이거 조만간 큰 호재 뜰 거다라고 얘기를 해드려, 해드렸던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주가 진짜로 큰 호재 뜨면서 예, 점상 점상 갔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검색기 있죠? 지표. 이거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지금 보내드릴 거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래서 이 세력의 매수 매도 타점 지표는 어떻게 받아보냐? 이 위에 보시면 제 번호 있죠? 자, 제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지표를 보내드리고 있는 거니까 언제까지 보내드릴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아니면 못 받아가실 수도 있으니까 이 세력의 매수 매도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지금 바로 지표라고 이제 문자 보내두시고요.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한 분 한 분 보내드려야 되니까 지표 보내드리는데 시간이 조금 걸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며칠 걸릴 수 있다는 거 참고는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조금 늦더라도 다 보내드릴 거니까 이제 문자 남겨두시고 조금 이제 기다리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기술투자로 다시 돌아와서요. 그럼 이제는 어느 정도는 이 종목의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이 좀 보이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세력의 매집 타점 뜨니까 어떻게 됐어요? 주가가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또 눌림 나왔다가 세력의 매집 타점 뜨니까 주가가 또 올라갔죠. 네, 아직 목표가 달성은 못했는데, 자, 우리가 지금 기대를 하는 거는 이 저항대까지 뚫어내고 시세가 한번 강력하게 나오는 거, 기업 역사상 신고가 한번 찍는 거, 이거죠.
그래서 이제 방향성은 결국에는 갈 거라고 보는데 뭐 아무래도 그 과정이 지금 순탄치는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타점을 좀 직접 잡아드리면서 우리가 이제 비싸게 살 수 있는 구간보다는 싸게 살 수 있는 구간을 공유를 해드린다. 그래서 앞전에 제가 이 종목 타점을 잡아드렸을 때도 자, 보시면 칠월 사일날 두나무의 기업 가치가 껑충, 다음 주 대폭등 임박했다라고 이거 박스권에 있을 때 이거 뚫어낸다라고 타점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칠월 사일이면 자, 여기죠. 이 타점에서 제가 잡아드렸고 또 정말로 그 다음 주에 이제 급등이 엄청나게 세게 나왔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상승과 하락의 파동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뭐 단기적으로 비싸게 팔 수 있는 구간, 단기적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구간, 자, 이런 구간들이, 이런 타점들이 꾸준히 좀 나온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자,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면 됩니다 하는 게 아니라 또 중간에 막 내리기도 하고 조정도 나오고 또 다시 살 수 있는 타점도 나오고, 자, 이런 타점들이 계속 나오는 종목이기 때문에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타점, 그리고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 제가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계속해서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럼 이 종목이 이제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자, 매집 타점은 떴으니까 자, 세력의 목표선 닿는 지점이 자, 우리 목표가를 한 만 육천 원 정도, 여기가 이제 노란색 선 닿는 지점이죠. 그래서 이 정도까지 잡아볼 수 있다. 일 차 목표가는 만 육천 원. 자, 그런데 물론 여기를 뚫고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자, 왜냐면 여기는 역대급 이 매물대거든요. 이 박스권. 몇 년 동안에 이 박스권을 뚫어내게 되면은 또 거기서부터 상승 탄력이 엄청나게 세게 붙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일 차 목표가는 만 육천 원으로 잡고 보되 혹시나 뭐 호재가 나오거나 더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면 제가 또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타점이 나오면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 뭐 평탄한 종목은 아니지만 분명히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있는 종목이니까 우리가 지금부터 매매를 또 잘 해봐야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이제 공유를 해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받아가실 분들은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했어요? 여기 위에 제 번호 띄워놨으니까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두시면 된다. 엄청 쉽죠? 아, 그리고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요, 제가 또 이 종목 이외에도 이제 방향성은 위로 잡혀 있는데 우리가 싸게 살 수 있는 타점 나오는 종목들, 제 관심 종목들 타점 나왔을 때 영상으로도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혹시나 뭐 타점이 급하거나 아니면 중요한 종목들 타점이 나왔을 때는 제가 이제 문자로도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문자 남기셔서 이런 것들도 한번 같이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기술투자는 이번 주 다음 주 우리가 눌림목 타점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할게요.